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바이넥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반락한 바이넥스, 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바이넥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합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바이넥스는 최근에 이 삼성바이오 이슈 때문에 급등세를 요 구간에서 이제 보여줬다가 금세 이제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회복이 되더니 다시 빠지다가 다시 이제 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구간에 이제 좀 아쉬운데요. 이때 시장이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는 하락이 나오니까 좀 실망감을 많이 가졌을 텐데, 어찌된 영문인지 오늘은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변한 게 없는데, 예, 그래서 이제 어떤 희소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요. 지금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FDA에서는 적대국 유전자 조작에 대한 임상을 전면 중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적대국이 누구예요? 중국이죠. 예, 그래서 이 중국의 이 바이오 쪽을 지금 미국이 이런 식으로 임상을 중단하고 제재를 한다라면은 여기에 따른 수혜도 우리나라가 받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CMO나 CDMO 쪽이 이제 수혜가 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미국 생물보안법 이슈가 있을 때 바이넥스랑 삼성바이오가 많이 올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법안이 통과되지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추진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2주 전에 얘기가 좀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FDA에서도 지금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가 이제 부각이 되면서 바이넥스가 오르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바이오도 올라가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주가가 더 많이 올라오려면은 전반적으로 바이오 업황이 괜찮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현실화되면은 그때는 정말 많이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의원들끼리 여기와 관련된 얘기들이 다시 한번 논의가 되고 법안 통과를 위해서 나서고 실질적으로 법안이 통과가 된다라면은 특히 우리나라는 이 바이넥스나 삼성바이오 이런 애들이 먼저 올라갈 텐데 이때 당시 올랐던 게 이 생물보안법 때문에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추진만 한다라면은 이전 흐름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기대감이 생기는 상황인데요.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생물보안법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법안으로 올라가서 통과가 돼야 돼요. 예, 그리고 트럼프가 이거와 관련해서 한마디만 하면은 주가는 뭐 20% 가까이 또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유의해야 될 점은 지금 바이오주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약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다른 쪽의 이슈가 많이 크기 때문에 그쪽에 온통 자금들이 신경이 다 그쪽으로 쏘여 있는 상황이라 바이오가 상대적으로 묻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강한 이슈가 아닌 이상은 바이오주들이 좀 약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런 생물보안법 같이 이런 이슈가 터진다라면은 바이오주가 다시 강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중요한 거는 관련된 소식들의 업데이트가 지속적으로 되면서 뭔가 긍정적인 소식들이 나오는지 여부가 중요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게 나오지 않으면은 또 약세를 보여줄 수도 있어요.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은 바이오주에 유리한 상황이 아닙니다. 바이오의 잠재적인 악재가 될 만한 요소들이 상당히 지금 많아요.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다소 해소가 되려면은 한 9월 정도는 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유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게 신경이 쓰인다라면은 뭐 지금이라도 다른 쪽에 신경을 쓰시는 게 낫고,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보유를 하시기를 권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바이오주가 가기 위한 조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금리가 내려가야 돼요. 지금 금리가 내려갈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근데 9월 달 되면은 연준이 내린다고 하니 9월 이후를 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전쟁 이슈도 있죠. 예, 전쟁 이슈는 유가를 튀게 하기 때문에, 예, 유가 튀면은 금리 못 내립니다. 예, 그래서 또 이 전쟁이 또 해결이 돼야 되고, 예, 그리고 트럼프가 가격 인하 얘기했었죠. 약값 가격 인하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이제 뭐 지난번에 얘기를 하더니 말이 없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요것도 불확실성이 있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약품 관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약품 관세도 최근에 계속 얘기 나와가 있어요. 며칠 뒤에 의약품 관세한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트럼프가 예고를 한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이러한 것도 불확실성이 있어요. 그래서 불확실성 요소가 이제 많은데 대충 8, 9월 되면은 대부분 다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이오주의 상승은 이제 시간 문제인데, 뭐 늦게 간다라면은 하반기 한 8월 말이나 9월 달에 이제 가는 거고, 그게 아니라 앞서 드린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최근에 이제 해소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면은 뭐 지금이라도 올라가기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관련된 뉴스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자주 체크를 하면서 매매를 하시고, 투자에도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 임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